아, 진짜 오늘은 특집입니다. 특집. 예.
<laughs> 이공이
어, 맨날 특집이라고 했는데 오늘 정말 특집입니다. 그동안 완구류, 토이 중심의 영상을 만들었는데 오늘은 처음으로, 처음으로 먹는 것, 이 셀렉션 아이스크림을 산 기념으로 셀렉션 아이스크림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이 둘이
아, 셀렉션 참 저도, 예, 좋아하는 건 아닌데요.
또 지났고
그래도, 예, 그냥 평상시에 먹을 때는 어, 그냥 단순하게 내용물만 바로 꺼내서 먹곤 했는데 또 이렇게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또 셀렉션 포장지에 대해서
띵 이공 이공 이공
예, 많은 관심을 갖게 됩니다. 예, 오드리 헵번이 있네요. 네, 여기는 바로 그 유명한 그 로마의 휴일에 나오는 장면인데요.
이도 이거 샀어요. 이거 이, 이도 이거 샀어요.
예, 스페인 계단이라고. 샀어요?
어.
설명 좀 해주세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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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으면 어떡하잖아, 이거.
뭐가 있다고요?
없으면 안, 안 되잖아.
뭘 하면 안 된다고요?
아니, 이거 없으면 안 되잖아.
없으면 안 된다고요?
응.
어, 좀 꼭 필요한 거죠. 근데 뭐 그다지 꼭 필요한 것 같지는 않은데.
아빠가 빼줘요. 이따가 뺄게.
아, 영상 먹는 것까지 영상 드디어 먹방에 도전하고 있는 정의도 어린이입니다.
<laughs>
먹방까지. 예, 이제 진짜 <laughs> 영상의, 예, 소재를, 예, 이제 다양하게, 예, 그동안에 뭐 이렇게
이공, 이공. 이거, 어, 이거, 이거는, 어, 빼고 많이야. 많이.
뭐라고요?
많이.
많이라고요?
응, 많이. 말해봐줄게.
음,
많이 있잖아요.
많이 있어요? 아, 이 안에 한 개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요. 여러 개가 들어있답니다. 그렇죠?
응.
음, 좋아요?
응.
음, 무슨 맛, 무슨 맛이 있어요?
초코맛이랑 딸기맛.
어, 디테일이 강합니다. 초코 맛과 딸기 맛. 네.
<laughs>
정의도 어린이 개인적으로는 초코 맛이 좋아요? 딸기 맛이 좋아요?
딸기맛.
아, 딸기 맛이 좋답니다.
<laughs> 엄마가.
초코 맛은 누가 먹어요? 아, 맛없는 건 엄마가.
아빠가, 아빠가.
아, 아빠가. 네. 뭐, 아실지는 모르겠지만, 제가 음식물 쓰레기, 아, 처리반 역할을 한 지도, 어, 한 십 년 될 것 같아요.
빼이, 이공.
네, 개그 콘서트 시작했으니까 이제 그만 끌까요? 네.
어, 아니, 빼재요.
그만하겠습니다. 그만.
어?
그만 눌러주세요.
어디요?